우리 능이는 눈밭에서 얼레리 꼴레리 똥 싸고 있대요. <laughs> 능이는 얼레리 꼴레리. 지금요, 제가 아침에 운동을 다 못하고 이제 좀 해가 났을 때 해를 봐야 멜라토닌이 나와서 밤에 깊은 잠을 자고 모든 부분에서 좋다는 얘기를 듣고 지금 원래 매일 운동을 하지만 해가 났을 때 이렇게 저희 집 주변을 돌고 있습니다. 저 아래는 내려갈 생각도 말아야 해요. 왜냐하면 너무 경사가 져서요, 미끄러워요. 큰일 날, 큰일 날 수 있어요. 음, 이제 우리 능이는요, 어, 제가 가는 길이 이렇게, 그건 아니야, 능이야. 만지면 안 돼. 일로 와. 일로 와. 어서 와. 이쪽으로 와. 그건 만지면 안 돼. 능이 어디 갔지? 능이가 앞에 따라가더니 이제 뒤에 따라왔어? 앞으로 가. 옳지? 옳지. 앞으로 가. 자기도 걷기 운동하고 있어요. 아휴, 저렇게 아침에도 물을 잔뜩 주고 물을 주면서 밥을 주는데 능이는 이렇게 눈을 막 먹어요. 눈을 먹는 게 안 좋을 것 같은데. 능이야, 눈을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지 않니? 너 어디 가니? 내려갔다 올 거야? 나는 여기 걸을 거야. <laughs> 내려갔다 올 거야? 그랬더니 있잖아요, 내려가라다가 저랑 있는 게 더 좋으니까 이렇게 <laughs> 정원을 뛰어다녀요. 오호, 그거 가지고 놀고 있어? 그래, 능이야. 그거 가지고 놀아. 이렇게 뻥뻥 차. 한번 차볼게. 뻥! 아이고. 이야, 해가 들어왔다 나갔다 그러네요. 너 그거 가지고 갈 거야? 앞으로 쭉 갈 거야? 나 일로 갈 건데. 걷는 운동, 걷는 운동. 그래 뛰어 가지고 가는 거네. 이제는 저보다 앞장서서 가네요. 제 뒤에 따라와서 제 발을 툭툭 건드리더니. <laughs> 에헤헤. 아유, 우리 능이가 좀 전에는 자기 엄마 아빠가 있는 아랫집에 내려가서 뭘 하나 물고 와가지고요, 그걸 먹더니 음 다시 그걸 가지고 올라와서 제가 운동하니까 자기도 저를 따라다니고 있어요. 능이 거기 있을 건가요? 나는 걷고 또 걷고, 아직 오늘 걷기 분량을 채우려면 아직 멀었어요.
여기만 계속 돌고 있어서 음, 저 아랫집에서 조금 놀더니 그새 뛰어 올라왔어요. 저랑 놀려고. 이거를 발로 한번 뻥 차줘야지. 그래야지, 능이야. 아휴, 이제 우리 이거 놓고 또 계속해서 뱅뱅뱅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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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가자. 능이 쭉 가자. 만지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알지? 옳지? 쭉 가야지. 이렇게 느려. 이렇게 속도가 느려. 좀 빨리 가면 안 되겠니? 그렇지. 아주 잘 가네. 우리 능이가 아주 잘 가네. 어디 올라갔어요? 음, 그쪽에 뭐가 없을걸. 어! <laughs> 너 대파 심어놓은 거. <laughs> 야, 대파 또 뜯어먹네, 능이가. 별걸 다 먹네요, 우리 능이는. 못 먹는 게 없어요. 어우, 오늘 아침에는 어디서 비누 조각 어, 모아놓은 거 이걸 찾아와서 제가 뺏어서 버렸어요. 뭐해, 능이야? 띠리리 띠리리. 어디가? 거기 갔다 올 거야? 어, 거기 갔다 와. 나 한 바퀴 돌고 있을게. 알았지? 응? 어디로 갔나? 저쪽에 있구나. 아, 능이야. 이제 나 혼자 돌고. 어디 봐. 능이가 안 따라오네요. 오늘은 또 이 시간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! <laughs> 그랬더니 능이가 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끝내려고 했더니 자기 얼굴을 또 비춰주네요. 아유, 자기가 주인공인 걸 알았나 봐요. 능이야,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. 감사합니다.